JK
네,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JK입니다. 사랑합니다.
원래 직장이 있었다면서요?
아, 제가 원래 직장에 있었죠. 원래는 호텔에서 일하다가 거의 2년 됐네요. 아, 2년이.
그래서 이번 미션은 JK에게 그런 어떤 특별한 경험을 줄 수 있는 도전이 될 겁니다.
네. 네. 네! 설마 회사원 경험 뭐 이런 거예요? <laughs>
사실 우리 나머지 3명은 PD인데 JK 항상 크리에이터였잖아요.
아, 네네.
그래서 뭔가 이질감이 좀 있고 막 외로워하는 것 같아가지고 우리 네얼간이 하나가 되기 위한 JK의 특별한 도전, 비빌에서 막내로 일주일간
아, 잠깐만. 아니, 막내요? 아니, 그냥 생활하면 안 돼. 꼭 막내로 가야 됩니까?
막내로!
막내로 가야 돼요?
자, 띠!
아니, 리얼로 막내로 가야 돼? 리얼로? 아, 진짜로 막내로 가야 돼?
진짜로. 나 JK 어땠어요, 일주일간?
네, 안녕하세요. 아, 일주일 동안 굉장히 했어요. 되게 실망도 많았고 또 배움도 많았고 오늘이 마지막 날인가 보네요. 비디오빌리지하고는. 하하하하. 와, 오늘이 제가 7/15/30 7일 동안 회사원 직장생활 하기인데 제가 지금 조금 늦어갖고 지금 전화가 오고 난리 났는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크리에이터란 직이 사실 프리랜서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이 있을 때만 아침에 일찍 일어나요. 뭐 행사가 잡혔던, 뭐 촬영이 있던. 하지만 전 보통 일이 없어요. <laughs> 근데 제가 아니나 다를까 첫날 출근부터 많이 늦었어요. 여기 있네요, 지금. 여기 있네, 지금 이제. 근데 네얼간이 친구들이 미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씨, 나 신입사원이니까 이 친구들이 날 되게 잘해주겠지 하고 들어가는 순간, 아, 안녕하세요. 네. 정색을 해요. <laughs> 아니, 아, 물론 저도 이제 7일간의 회사 생활이니까 저의 선배님들 아닙니까? 그거는 뭐 이해는 하다만, 근데 첫날부터 너무 진지하다 보니까 솔직한 얘기로 좀 반성도 했고, 그래도 내가 7일간의 촬영일 좀 거짓된 느낌을 주면은 좀 아닌 것 같다 해갖고 조금 약간 화장실에서 소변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나눴죠. 나는 왜 여기. 여러분들, 드디어 제 첫 비디오빌리지의 임무가 나타나는데 그 임무는 바로 제가 둘째 날은 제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자리에서 제가 젠킹쇼를 찍었지만 젠킹쇼가 아쉽게도 시청률이 20만을 넘지 못하여 폐지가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그 힘을 되살려 젠킹쇼를 제가 기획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주 열심히 기획을 했죠. 제가 지난번에는 해외 미제 사건이 있으면 이번엔 국내 미제 사건으로 아마 큐 선배와 범 선배가 칭찬해 주지 않을까요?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합니다. <laughs> 열심히 검색을 해서 제가 딱 사건을 정리했는데, 제가 아무래도 사무직을 안 한 지 벌써 2년이 됐다 보니까 와, 이거 프린터 사용법이나 이런 걸 잘 이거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분명히 4장을 뽑으려 했는데 너무 많이 담았네.
아, 신입사원 뭐 하는 겁니까?
아, 죄송합니다. 취소 안 되나요?
취소 있어요.
<laughs> 취소 어떻게 하죠? 취소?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여기도 신입사원이시고요? 예. 갑자기 20장 그것도 칼라로 빵빵빵빵. 오, 이거 막 멈추는 방법 몰라갖고 막 제가 바로 옆에 있었던 빈 PD한테 막 잘못해서 46장을 뽑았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취소를
뭐 하는 거야?
취소가 이거.
됐어, 취소됐어, 취소됐어.
아, 취소. 아, 감사합니다. 주셔갖고 이거 제가 이거는 저는 그래도 좀 자신이 있었어요.
못 살아. 이거 몇 장을 뽑은 거야?
왜냐면 정보성에 있어서는 완벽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뭐 뽑아서 얘기 안 했었는데.
아, 보지 말라 했나요?
근데 이게 어떤 거?
아, 이게 국내 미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쟁킹쇼.
쟁킹쇼야.
아, 쟁킹.
<laughs>
아, 그리고 저희가 들어오시기 전에 회의를 거쳤어요.
네.
그래서 이 소재로는 하지 않을 거예요.
아, 정말요? 아, 죄송합니다.
네네.
제가 윤 선배님 그 말도. 야, 잠깐 카메라 꺼봐라. <laughs> 네얼간이의 반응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많이 실망을 했었던. 네.
왜요?
몰라요. 지네는 얼마나 잘하길래. <laughs> 니네가 검색해봐.
그 일주일간 밥의 자리를 썼잖아요.
<clears throat> 네.
네, 어땠어요?
일단 밥은 저희 회사의 이제 마케팅 담당 부서 사원인데 밥이 이제 5일 동안 휴가를 갔어요. 그래갖고 제가 부득이하게 밥의 자리를 쓰다 보니까 안타깝더라고요. 이 모든 사람들의 책상이 다 더러워요. 제가 약간의 결벽증이 있어갖고 굉장히 깔끔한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깔끔하게 청소를 하려고 했는데 이미 더럽혀 있는 책상 그렇게 깔끔해지진 않더라고요. 자, 오늘도 제가 이제 복귀해서 지금 사실 이 테이블이 원래 여기 마케팅 부서에서 근무하시는 밥이라는 친구의 테이블인데 선배가 테이블을 굉장히 더럽게 써요. 너무 더러워요. 하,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이래서 업무의 능률이 안 오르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오늘 밥 선배님의 테이블을 한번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책상을 정리하면서 느낀 게, 아, 그러면은 다른 네얼간이 친구들의 책상은 어떨까 해서 제가 다른 네얼간이 친구들의 책상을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개판이에요. 와우. JK의 더러운 쟁킹 쇼 3위는 가장 더러워 보일 것 같았던 범피디. 와, 근데 솔직한 얘기로 제가 솔직하게 점수를 매기자면은 휴 선배 테이블보단 조금 나아요.
네. 아, 진짜요?
범피디 책상은 그냥 지저분한, 너저분한, 과학적으로 증명되지도 않은 이런 거. 정전기.
아, 범 이거 가져가요. 왜 자꾸.
별로 약간 책상에 매력이 없어요. 어쩜 책상이 그 당사자랑 똑같은지. 진짜 범 선배가 이런 걸 좋아하는 애요.
아, 이거 좋아요.
와. 2위는 김PD. 김PD 책상이었는데 김PD 책상은 약간 김PD랑 똑같아요.
큐가 유학 갔다 와서 사준 거고요. 이것도 큐가 사준 거예요. 주은의 강아지. 그리고 이거는 저기 팬분이 주신.
네. 재미가 없어요. 책상이 약간 지저분한데 그렇게 재미는 없어요.
아, 제 자리엔 이게 있어요. 안마기가.
야, 이거, 야, 야란다. 아유. 그리고 대망의 1위는 QPD. QPD의 책상은 굉장히, 와, 이건 진짜 이거 노숙자 아닙니까? 편집기의 노숙자? 네. 아유, 피규어가 왜 이렇게 저렇게 불쌍하게 서 있어요? 피규어가 아이고 인생 피규지도 못하고 그냥. QPD 책상이 약간 난잡했어요. 약간 뭔가가 엄청 많았고, 잠깐만요.
이거 영수증 안 냈다.
잠깐만요. 영수증이 <gasps> 미쳤네. 와.
자, 그리고 JK, 우리가 야외 촬영 한번 해봤는데 어땠습니까?
네. 네. 아직도 어깨가 지금 담이었어요. 제가 지금 잘 안 돌아가요. 왜냐면은 제가 그날 또 막내란 이유로 운전을 했어요. 하지만 웬만한 야외 촬영은 제가 다 운전해요. 왜냐면은 네얼간이는 이 등신들은 <laughs> 면허증만 있어요. 장롱 면허증이에요. 63빌딩 면허증이에요. 면허증만 갖고 있어요. 운전을 할 줄도 몰라요. 카트라이더도 못해요. 지금 선배님들이 많이 피곤하시다 하셔갖고 제가 운전을 대신하고 있거든요. 비켜! 빵! 아, 죄송합니다. <laughs> 화가 나서 그런 게 아니고 그날도 어김없이 제가 운전했죠. 막내여서 한 게 아니고 그냥 운전할 줄 아는 인간이 없어서 제가 했어요. 네.
우리가 차에 있을 때 막내 말을 들어야 돼요. 막내가 아니면 못 가요, 우리가.
왜냐면은 지금 제가 이런 말 하고 싶진 않지만 여러분들의 생명줄은 저한테 있어요. 선배님들 저 때문에 한 방에 훅 가요.
자, 저희 오늘 촬영장에 도착했습니다.
JK, 이때까지는 크리에이터였지만 오늘은 직원이니까 짐은 좀 챙겨야 돼요.
네.
아시겠죠?
아, 근데 짐이 꽤 많네요. <laughs> 보통 네얼간이 친구들이 이제 카메라 세팅이나 이런 거는 본인들이 알아서 하는데 그날은 제가 이제 또 막내다 보니까 저한테 이제 모든 짐을 주고 저보고 세팅을 하라고 하네요.
우리가 항상 출연과 촬영을 같이 하기 때문에 바삐 움직여야 돼요.
네네네네.
사람들은 우리가 되게 막 열심히 대충 하는 줄 아는데.
아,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희가 야외 촬영을 하는 날인데 야외 촬영할 때 저희가 장비가 꽤 많은데 장비가 사실 이렇게 규모가 안 커도 돼요. 근데 큰 걸로 한 게 왜냐면 큰 게 저렴하거든요. 협찬 부탁드립니다. <laughs> 근데 세팅을 하다 보면서 느낀 게 여러분들 보이즈빌 촬영할 때 이렇게 밖에서 이 추운 날씨, 지금이 영하 32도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 추운 날씨 이렇게 삼각대를 설치하고 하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여기 계신 우리 선배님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좋은 촬영할 수 있는 겁니다. <laughs>
아, 이 친구들 그래도 뒤에서 많은 고생을 하는구나.
선배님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저 지금 약간 눈물이 조금 약간 글썽글썽 하는데 또 젠킹쇼의 아픔이 있기 때문에 또 이제 회의를 깜짝 눈물이 나네. 회의를 걸쳤는데 젠킹쇼는 제 혼자의 힘으로는 역부족일 것 같아서 다 같이 하는 게 조금 더 재밌지 않을까 해서, 하지만 막내인 너가 그리고 또 젠킹쇼의 아이디어를 제공한 너가 한번 리드를 해봐라 해서 제가 그날 리드를 했어요.
랭킹쇼를 이제 혼자 원래 하는 거였는데 그 친구가 이제 가버렸어요. <laughs> 조회수가 11만, 정확하게 20만이 되어야지만 계속 지속이 있는데 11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이제 제가 기획하고 제가 아이디어낸 이 아이템을 4명이랑 같이 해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사실 제가 한 가지만 얘기하고 싶은 게 솔직히 뭐 다 같이 한다고 재밌을까요? 아니거든요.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며칠간은 좀 약간 막내 역할을 했지만 이번엔 제가 약간 PD 역할로 제가 조금 여러분들에게
맞아요. 우리는 평소에서 막내 뭐 그래도 자기가 하는 일에 있어서는 예.
조용히 하세요. 앉으세요.
예. 아, 예.
그 리드를 해보니까 어땠어요? 왜 항상 우리가 이렇게 막 알려주고 하는 대로 했었는데.
이게 제가 항상 느꼈었던 게 그래도 제가 이제 여기 계신 PD님들한테 약간 존중은 있었거든요. 리스펙는 있었거든요, 항상. 왜냐면 그래도 기획도 하고 그러니까 나에 대한 그런 리드도 해주고 대본도 리딩도 해주고 했었는데 제가 그걸 경험을 직접 해보니까 쪼개지 마세요. 웃지 마세요. 안경 안 벗어? 안경 벗으세요. 저도 안경 벗어요. 안경 벗어요. 웃지 마요. 웃지 말라고요. 정말 별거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이런 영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뒤에서 이렇게 고생하고 계신 많은 직원분들이 계세요. 저희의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제작팀이 있고 그리고 또 마케팅팀이 있고 또 경영팀이 있어서 굉장히 우스운 컨텐츠일지라도 뒤에서 이렇게 노력해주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사랑해. 아, 여러분들 제가 짧게나마 이렇게 직장인 코스프레를 해봤는데요. 대한민국 취업을 앞둔 모든 청년 여러분들 전부 다 화이팅 하시고 2017년은 전부 다 씹어 먹어 라트! 후!